진짜 싫어. 저거 닿으면 거의 죽어요, 이거. 얘 진짜 세요. 얘 몸에 맞지 않도록 주의를 합시다, 여러분. 아시겠죠? 진짜 얘 몸 닿으면 진짜 아파요, 얘. 피가 여러분들의 상상을 초월할 정도로 많이 달기 때문에 진짜 주의를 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근데 데미지를 별로 못 줬어. 생각 외로 말이지. 이럴 수가. 으아! 으아, 야, 야, 야. 아, 둘로 갈라질 줄 알았는데, 아까처럼. 아니었네. 괜찮아요. 이제 거의 다 깼어요. 이제 저 녀석이 다리미로 변하면서 돌진하는 일만 남았죠. 다시 수컹수컹! 됐어요. 이제 한 대만 더 때리면 죽을 거예요. 죽어, 이 자빠와. 감사합니다. 어쨌든 이런 식으로 하시면 승승나이승 클리어가 완료가 됩니다. 어때요? Very very strawberry 쉽죠? 아, 시시해. X로 깨는 거 진짜 1도 아니죠. 아, 어쨌든 이런 식으로 깨시면 됩니다. 자, 세이브를 해야죠. 세이브. 그리고 팔콘. 아, 예. 뭐 지금 필요 없긴 한데. 스피드샷. 하이점프 별로 필요 없는데. 특히 팔콘 하면 스피드샷을, 저 잘못 읽은 거 아니에요. 스피드샷이라고 되어 있어요, 진짜로. 참고로 가이아 아머 있잖아요. 가이아 아머는 장착 못합니다. 쓰레기 아머는 아니지만 어쨌든 그렇습니다. 아, 가이아 아머로 가죠. 여기는 가이아 아머가 진짜 필수예요. 가이아 아머의 특징이 뭐냐면은 일단 보세요. 바로 풀 차지 돼요, 이게. 거의 우리 팀이 버스터랑 쓴 거랑 거의 손색이 없을 정도로 진짜 이거 바로 돼요. 차지가. 그래서 굉장히 편합니다. 근데 갑바가 그렇게 세진 않아요. 그리고 이속이 보시다시피 굉장히 느려요. 대시 이거 보세요. 속도가 진짜 릴리리 맘보 같은 뭔 소리야. 하여간 속도가 느리다고요. 아시겠죠? 야, 제로 바이러스 너무 세. 야, 제로 바이러스 너무 세. X는 이거 제로 바이러스 걸리면, 그러니까 바이러스 걸리면 잘 뜬다고. X는. 제로는 저거 반갑게 맞이해줬었는데, 아, 괜찮아요. 죽어도 돼. 아, 가이아 아머로 이거 컨트롤하는 거 포기해야 돼요. 이 구간은 진짜로 너무 어려워서. 야, 이러다 바이러스 걸려서 뒤지겠다. 야, 그래도 체크포인트 눈앞이거든요, 지금? 체크포인트까지만 가자, 제발. 체크포인트. 제발 체크포인트까지만 가자. 진짜 눈앞이에요, 체크포인트가. 참고로 가이아 아머는 맞아. 가시에 안 찔립니다. 눈앞까지는 아니네. 야, 저거만 지나가면 체크포인트인데 개같은 새끼들. 빨리 지나가자. 빨리! 빠르빠르빠르빠르게 지나가. 야, 이 미친놈. 대시! 아니, 대시! 참고로 벽에 달라붙잖아요. 진짜 꼭 달라붙어요. 가이아 아머는 특징입니다. 이 아머의 특징은 여기 가시에 찔리지 않는다는 게 포인트예요. 보스가 막 가시를 소환하고 막 그러는데 가시에 찔리지 않는 거가 굉장히 큰 작용을 합니다. 근데 죽게 생겼네. 죽어야지. 아, 보스에서 나오는 가시를 포기했었다고? 나 제로로 깼네. 헷. 제로로 깼는데, 나. 방송에서. 헤헷. 헤헤. 죄송. X? X 나도 깰걸? 지금 컨트롤이면. 근데 가이아 지금 공략이 약간 그렇다, 공략으로 찍다 보니 개새끼야, 말 걸지 마, 이씨. 아닙니다. 그 공략으로 이거 방송을 하다 보니까 이게 이렇게 된 건데, 근데 체력이 얼마 없네, 지금. <laughs> 상처. <laughs> 그래! 이응. 아, 가이아 너무 느려. 가시가 수쿵수쿵 튀어나온다고. 이거 피하기 어려워요. 이거 갑자기 튀어나와서 진짜 이거 가이아 아머 아니면 진짜 피하기 어려운데, 가이아 아머는 진짜 여유롭죠. 진짜 여유롭게 피해요.
이런 식으로 하시면 승승승 clear가 완료가 됩니다. 어때요? Very very strawberry 쉽죠? 야, 진짜 가이아 아머로 이거 할 때하고 안 할 때하고 난이도 천지 차이다. 저거 진짜 힘든 보스예요, 이 보스가. 아까 그 섀도우 데빌보다 더한 녀석이기 때문에. 잠시만, Ultimate Buster 얻은 것 같은데? Ultimate Buster를 얻었군요. 자, X로 가야 된다, 이번엔. 아루티메트 버스터. 미치겠다, 진짜. 이젠 X로 가야 됩니다. 여기 X, normal X로 가야 돼요. Normal X로 가야 되는 이유가 있어요. 제가 보여드리죠. 그리고 Ultimate Buster가 뭐냐면은 바로 full charge shot이 나가요. 이런 식으로 말이죠. 굉장히 편합니다. 여기 그냥 걸어가셔도 돼요. 보시다시피 말이죠. 그리고 지금 high jump를 장착했으니까 좀 천천히 네, 어서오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야타야타 방송 야타 까마귀 방송입니다. 오늘은 록맨 X5라는 게임을 할 거예요. 굉장히 재밌어요. 그리고 Ultimate Buster라는 걸 이용하면은 이렇게 full charge shot이 바로 나가게 돼요. 굉장히 멋있죠? 하하. 야! 미친! 나 위로 누르고 있었잖아! 왜 떨어져, 저기서? 나 어이가 없네? 진짜? 이가 없네? 아, 진짜 어이가 없네? 저거 원래 안 맞아야 돼요. 아, 안 맞아야 되는 게 아니라 안 떨어져야 돼. 뭐지? 아, 짜증나. 시간 이거 멈추겠습니다. 짜증나는군. 시간을 멈추면 굉장히 편하게 갈 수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말이죠. 흑, 흑. 여기서 컨이 중요한데, 대시 점프 이렇게 잘 조절하셔야지 가실 수 있어요. 그리고 여기 밑으로 후야! 안 죽네? 아, 안 죽네? 안 죽네? 어디? 라이트 박스가 아머를 줘요. 이게 아머가 RT 네트 아머라는데, 그러니까 Ultimate armor예요. 이거를 이거가 록맨 X4 제가 하는 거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아니 록맨 X4 하신 분들은 다 아시겠지. 하여간 기가 어택을 무한번 쓸 수 있는 초사기 아머예요. 이거 이제 얻게 되면은 진짜 못 깨면 바보예요. 시그마 못 깨면 바보입니다. 진짜예요. 야, 근데 나 normal X 컨은 잘 안 돼가지고 이거 normal X로 물론 각성제로는 아니더라도 이거 할 수 있을런지 모르겠네. 야, 씨, 처음부터 야, 이 미친놈아. 아, 제로 이 미친놈아. 야, 이 미친놈아. 아, 미치겠네. 깨고 맙니다. 나 왜 이러지? 네, 어서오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야타야타 방송 야타 까마귀 방송입니다. 여러분 추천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껴슛. 얘 하이퍼 대시 껴서 그래. 아, 하이퍼 대시래. 하이퍼 뭐냐. 이름 까먹었어. 하이퍼 점프 그래. 하이퍼 점프가 이게 님들 이거 진짜 컨을 생각 외로 하드코어하게 만들어요. 미네로바 하지 마라. 뒤진다. 미네로바 하지 마라. 그래, 그렇게 나와야지. 미네로바 하지 마. 미네로바 하면 죽어버려? 죽여버린다. 이런 식으로 하시면 승승승 클리어가 완료가 됩니다. 어때요? Very very strawberry 쉽죠? 한 대 맞았고 죽었네. 아드거리에 타크레스 나버렸어. 아드거리에 타크레스 나버렸어. 슈퍼 데인저스. 비틀비틀 빠르기. 랄랄 랄랄라 oh baby come on. 어쨌든 제로가 이렇게 멋있게 X를 막아줍니다. 아시겠죠? 이제 ultimate armor란 걸 얻었어요. 여러분들 이 최강의 아머를 제가 구경시켜드리겠습니다. 일단 이름이 마예요. 마, 마, 마. 진짜 마의 아머란 뜻이죠. Ultimate Burst하고 라비 연속 발사? 아, 이 연속 발사 그거구나. High jump 필요 없고 스피드 샷 이걸로 하죠. 이 ultimate armor가 상상을 초월합니다. 보여드리죠. 아, 보스 재생실이 나오는데 그거 보여드리면은 아마 피부로 느끼실 거예요. 이 아머가 얼마나 사기인지를 말이죠. 갑시다. 대시! 기가 어택이에요, 방금 게. 이걸 무한번 쓸 수 있어요. 이거 한 대 맞추면은 보스에게, 네, 키르 아야님, 네, 감사드립니다. 이거 한번 쓰면은 보스에게 약점 데미지를 줄 수 있어요. 약점 delay 없이 약점 데미지 주는 거예요. 잘 생각해보세요. 약점 없이 약점 delay를 쓰는 거를 무한번 때릴 수 있어요. 무한번. 굉장하죠? 이게 사기입니다. 괜히 사기가 아니에요.
제가 이거 사기성을 보여드립니다. 저 체력 엄청 많죠? 저 엄청 깨기 힘들어 보이죠? 막상 해보면 다를걸? 얘다 이거 기가 어택이기 때문에 이거 하는 동안 또 무적이에요. 이 무적을 미친듯이 쓴다고. 이걸 미친듯이 많이 쓴다고요. 이게 원래 그 록맨 X4에서는 이게 치트로 나왔던 아머예요. 이게 록맨 X5는 뭐 난이도가 높아서 자비를 베푼지 뭔지 몰라도 이렇게 공식적으로 뭐 얻을 수 있게 만들어 놨는데, 이게 원래 치트로 얻을 수 있는 아머인데, 야, 어쨌든 이런 식으로 하시면 승승내승 클리어가 완료가 됩니다. 어때요? Very very strawberry 쉽죠? 자, 차근차근 깹시다. 샤이닝 호르탄 키스네요. 이 녀석도 굉장히 쉽습니다. 제가 공략을 해드리죠. 이렇게 점프를 한 다음에, 이게 점프하고도 이게 기가 어택을 하기 전에 잘 보시면은 점프 약간 살짝 점프를 해요. 이게 보시면은 점프 살짝 이렇게 위로 올라간 이런 현상을 보실 수가 있어요. 이게 실제로 제가 재봤는데 2단 점프 높이 정도 돼요, 제로에. 근데 잘 안 맞네, 얘. 야, 얘 왜 안 맞아? 좀 맞아. 하여간 이런 식으로만 하시면은 진짜 록맨 초보가 와도 깨요. 진짜 쉬워져요. 이러면 게임이. 이 공략하려고 일부러 보여드린 건데 이건 너무 너무 이거 밋밋해지는 거 아닌가? 야, 다 피해 무슨 미친놈이. 버그쟁이 새끼? 아닙니다. 방금 보셨죠? 이게 무적 판정이 있다니까. 필살기예요, 엄연히 이게. 필살기를 무한번 쓴다고요. 그러니까 뭐 말이 필요 있나요, 이거? <laughs> 어쨌든 이런 식으로 하시면 승승나이승 클리어가 완료가 됩니다. 어때요? Very very strawberry 쉽죠? 자, 다음 번 더 갑시다. 전진! 젠소크 젠신다! 죄송. 어쨌든 전속 전진을 합시다. 빨리빨리 깨자고요. 빨리 자고 싶어요. 어떤 병신 같은 아닙니다. 어쨌든 시청자 한 분이 록맨 X5를 해달라고 해서 원래 록맨 X4 1시 반에 끝나서 그냥 바로 방종하고 자려고 했는데 스벌 록맨 X5 하자고 해서 새벽 3시 됐어. 미친. 어떡해. 나의 소중한 아침은 어디로 가버린 거야? 나의 소중한 일요일이 아니야. 내 소중한 아침은 어디로 간 거냐고. 내 소중한 꿀잠은 어디로 간 거냐고요. 이 별풍도 안 쏘는 거지 같은 것들, 아닙니다. 어쨌든 이런 식으로 하시면 승승나이승 클리어가 완료가 됩니다. 어때요? Very very strawberry 쉽죠?
야, 그냥 안 먹고 가지. 아, 근데 포션 꾸준히 먹어줘야 되는데 충전을 해야 되니까. 시그마는 물론 이 파츠면은 못 깰 리가 없긴 한데 방심은 하면 안 돼요. 시그마 자체가. 록맨 X5 시그마는 좀 많이 강한 편이에요. 그래가지고 방심은 하면 안 되는 상대라서 괜찮겠지. 블랙제로로 그 라이프 진짜 없이도 깼는데 ultimate는 뭐 그냥 깬 거나 다름없지. 이런 식으로 하시면 승승나이승 클리어가 완료가 됩니다. 잣도 아니죠. 아니, 그러니까 잣은 여기서 곡식을 뜻하는 겁니다. 곡식 중에 그 좁쌀만한 것이 있어요. 그 잣이라고 있는데 그것을 뜻한 겁니다. 전 방송에서 절대 욕을 하지 않아요. Very very strawberry kind 방송, 야타야타 방송, 야타 까마귀 방송이기 때문에 절대 방송에서 욕을 하지 않습니다. 아시겠죠? 얘는 같이 돌진을 해줘요. 돌진 대 돌진, 막가파, 전진. 지가 돌진으로 나오면 저도 돌진으로 나와야죠. 어쩌겠어. 너무 신하게 하시다가 넘어져서 떨어져 뒤지시지 마시고. 야, 싱크가 안 맞아. 됐다. 야, 이게 빛이, 아, 너 또 하는 줄 몰랐는데? 야, 어딨냐? 안 되겠네요. 죽어, 이 잡밥아. 죽어! 죽어! 감사합니다. 아, 너무 시시해서 이거. 잣도 아니죠. 데미지가 참 경이롭죠? 저도 그래요. 마음 오래 하시네요. 네, 오래 하게 됐네요. 어떤 스브를 아닙니다. 저희 소중한 시청자 한 분께서 저보고 록맨 X5를 하라고 해서 이렇게 저 1시 반에 방송을 하려고 했는데 지금 3시가 넘도록 방송을 못하고 있네요. 아하하하하하. 그렇습니다. 이렇게 밑에서 해야지 얘가 오래 있으니까 그다지 오래 있지는 않네. 야, 이 미친. 야, 뭐하니? 야, 뭐하니? 네, 들어가세요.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큐슛!
아, 케마 운영자분께서 6월 25일날 업데이트 한다고 했다고요? 아이고야. 하긴 하나 보네, 그래도. 네, 들어가세요. 네. 네, 어서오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야타야타 방송, 야타 까마귀 방송이다. 여러분 추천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격샷. 지금 보시는 게 cheat 같지만 cheat가 아니에요. 이거 록맨 X5에선 이거 정상적으로 얻는 방법이 있어요, 이건. 아, 진짜 공략식으로 하려다 이거 거의 초보틱한 방송으로 변해버렸는데, 이거? Ultimate 얻기 전까지는 굉장히 나 그냥 컨 열심히 하면서 잘했었는데. 게다가 이거 X로 하는 게 아니라 제로로 오랜만에, 아, 제로, 어쨌든 X, 원래 제가 제로를 많이 했었는데, 제로를 제가 록맨 X, 이거 록맨 X5 하기 전에 록맨 X4를 해버렸어요. 그래서 제로의 컨트롤을 보여줬기 때문에 지금 록맨 X5를 하고 있는데, 아, 피곤하네요. 이거죠. 아, 이게 Ultimate Buster 이거 해가지고 이거 차지가 바로 되네요. 차지샷이 바로 되네. 감사하게도. Ultimate 이거 참고로 저거 기가어택 여기서 쓰면 안 돼요. 위험해요. 많이 위험해요. 저 가시에 찔려서 뒤지는 수가 있어요. 좀 더 빨리 깨려고 이거 하다가 황천길로 향하는 수가 있어요. 이것은 마치 고속도로에서 그 과속을 좀 더 빨리 가려고 과속을 하려다가, 그러니까 고향길 먼저 가려다가 황천길로 빠지는 그런 거하고 비슷하다고 보시면 돼요. 아시겠죠? 어쨌든 이렇게 승승장승 클리어가 완료가 되면서 이제 시그마만 남았네요. 굉장히 쉬운 시그마만 남았어요. 아, 이거 뭐 시시해도 이거 뭐 <laughs> 할 맛이 안 나네 이거. 하하하, 다 쓸어버리죠. 야이 빨라고 놈의 시기야. 니들 거기 꼼짝 말고 있어. 내가 지금 ultimate를 몰고 와서 내 놈들의 대갈통은 다 날려버리겠어. Ultimate 전사! 하하! ulti 전사! 전사 ulti! ulti 전사! 빠사! 다 잡아주죠. 참고로 떨어지면 당연히 죽겠죠? 당연히. 얘가 조심 이렇게 hover를 적절히 써주시면서 전진을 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아니, 저거 먹었어야 되는데. 괜찮아요. 안 먹어도 됩니다. 네, 어서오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야타야타 방송, 야타 까마귀 방송입니다. 여러분 추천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격슛! 아이, 이거 시그마 이거. 오랜만이야. 만나서 반가워.
빠르게 랄랄랄랄라 오베이 됐습니다. 기가어택 기가어택. 저희 구석에 있을 땐 쓰지 마시고 위험해요. 데미지 많이 받아요. 시그마한테 이거 몸통 박치기 하는 게 생각 외로 데미지 많이 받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벽에 붙어 있을 때는 그냥 기가 어택을 써주세요. 아니 기가 어택? 그러니까 뭐라고 해야 돼? 버스터를 써주세요. 왜 버스터란 단어가 안 떠올라서 이지랄. 어쨌든 이런 식으로 하시면 승승나이승 클리어가 완료가 됩니다. 이게 끝이 아니라는 사실 록맨 유저분들은 많이 아실 겁니다. 시그마는 1차 다음에 2차가 있죠. 얘가 술을 굉장히 좋아하는 녀석이라서 얘 잘하면 3차까지 가요. 정말 무서운 녀석이에요. 얘하고 술 맞짱 뜰 생각을 하지 마세요. 님들 뒤지는 수가 있어요. 술이 떡이 되는 수가 있다고요. 제가 공략을 해드리죠. 죽어 이 잡밥들아. 야, 한 대밖에 못 때리네 ultimate로. 야, 그냥 이거 약점 쓰는 게 더 나을 거. 아, 맞출 수 있어. 아, 그냥 약점 ultimate 그냥 쓰지 마시고 그냥 이거 뭐냐. 야야야야야야야 왜 엔터가 안 쳐져. 잠시만, 엔터가 안 쳐져. 미치겠네. 야, 엔터가 안 쳐져. 야, 이 미친, 왜 이래? 잠시만, 키가 이상해요. 진짜 키가 이상해. 농담이 아니야. 지금 핑계 대는 게 아니야. 지금 엔터가 안 쳐져. 지금 연료 탱크도 못 먹고 난리 났네? 이거 엔터, 잠시만. 아니, 왜 이러지? 다른 키는 멀쩡한데? 잠시만. 잠시만요. 아래 키, 뭐, 괜찮고. 엔터, 이제 눌러줬어. 뭐지? 야, 이거 바꾸려고 한 건데. 아, 진짜 억울해 죽겠네. 제가 이거 웨폰 체인지로 이거 실시간으로 바꾸는 거는 제가 잘 안 써요. 아, 진짜 잠시 정지하려고 하는데 이거 그거 아니야. 화장실 가서 그냥 똥 누르고 이거 잠시 갔다 왔는데, 아, 씨. 아닙니다. 얘가 부적절했군요. 죄송합니다. 사과드리겠습니다. 애플! 스티브 잡스! 죄송합니다. 오늘 밤이라서 그래요. 어떤 시청자 한 분께서 저에게 록맨 X5 하라고 하셔서 지금 이 고생을 하고 있어요. 록맨 X4 1시 40분에 끝나서 그냥 방종하고 자려고 했는데, 아, 록맨 X5 오랜만에 보고 싶어요. 록맨 X5 하는 거 보여주세요. 해가지고, 아, 그럴까? 시청자분께서 부탁하신다면야, 아, BJ로서 거절할 수가 없지요. 하고 내가 딱 틀었어. 하, 후회 중. 아직까지도 안 끝났어. 록맨 X5 너무 오래 걸려, 인간적으로. 진짜 인간이기를 포기한, 아, 짜증나.
아, 야, 이거 왜 이렇게 많이 맞아? 무적인데? 무적으로 이거 피하기가 생각보다 힘들군. 죽었네, 이제. 이런 식으로 잡으시면 승승장승 클리어가 완료가 됩니다. 어때요? 베리빌 스트로빌스죠? 이걸 아까 못해가지고 죽었다는 거야, 내가 지금? 제가 엔딩은 특별히 더빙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 방송에서 더빙한 적 한 번도 없는데 특별히 새벽 특별 방송입니다. 점점점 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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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아직 죽으면 안돼. 들리나? 제로 제로 죽어. 응? 아, 벌써 파이어. 으아!
질긴 녀석이야. 죽어, 시그마. X 들리나? Z 마지막까지 냉정하지 못했어. 나는 살아야 돼, 살아야.
점점점 물음 물음. 아직 라이트 박사니까 라이트 박스 맞을 거야. 아직 안 돼. 이제 쉬게 하고 싶지만 아직 조금만 더 힘내, X. 그로부터 3년. 퍼리야! 퍼리의 2146 블럭의 대형 이레귤러 발생! 속히 출동하라! 가자, 모두! X 목소리. 가자, 모두! 정신 차려! 잠시 긴장이 풀렸을 테니까. 그 후로 X 대장의 눈초리가 그분의 눈빛같이 날카로워진 것 같은, 나는 어떤 적이라도 상대할 수 있어. 그런 느낌이 들어. 이 세이버가 있는 한 오늘도 가자, 제로. 함께 싸우자. 언제까지나 우린 함께야, 제로.
이제 이로써 록맨 X6에서는 X가 계속 세이버를 들고 다니죠? 저거 때문에. 이로써 록맨 X5가 모두 끝났네요. 아, 피곤하다. 새벽 3시야. 새벽 3시 반이야. 미친. 누구 때문에. 피곤해. 이제 방종송 틀고 방종을 해야겠네요. 이거 계속 크레딧 넘어가고, 이거 별거 없어요. 이건 안 보셔도 되고. 네.